지금 보시는 짜파게티와 돈가스 세트의 가격은 오천오백 원입니다. 꽤 가성비 있는 가격의 음식을 파는 이곳은 일산의 행복해지네라는 분식점입니다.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행복해지네 분식점은 일산 백석역 코스트코 근처 골목 한 건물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백석역 이 번 출구에서 나와 십 분 정도 떨어진 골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 지도 및 주소 참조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내부 규모는 조그마합니다. 동네 분식집 같은 느낌입니다. 주방은 오픈되어 있고 주인 아주머니 혼자 가게를 운영하십니다. 메뉴판입니다. 여러 음식을 좋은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저는 라면 플러스 돈가스 세트를 시켰습니다. 이 집의 특이한 점은 구비된 라면들 중 각자의 취향에 맞게 한 개를 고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라면을 고른 뒤 주인 아주머니에게 전달해주면 됩니다. 반찬은 셀프로 가져다 드실 수 있습니다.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돈가스, 제가 고른 짜파게티, 기본 반찬과 뜨끈한 국물까지 해서 오천오백 원입니다. 같이 나온 소스 중 매운 소스를 돈가스에 먼저 뿌렸습니다. 돈가스 튀김을 만졌는데 바삭바삭했습니다. 두께는 얇습니다. 경양식 돈가스 느낌입니다. 맛봤습니다. 튀김이 일단 굉장히 바삭거립니다. 씹는 재미가 있습니다. 고기 패티는 일식 돈가스처럼 안 두껍고 굉장히 얇습니다. 딱 경양식 돈가스 패티입니다. 옛날 집에서 먹던 돈가스 생각이 나서 좋았습니다. 두꺼운 돈가스를 좋아하시면 별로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매콤한 소스와 바삭한 튀김, 얇은 패티 조합이 저는 좋았습니다. 다음은 짜파게티입니다. 막 나와서 뜨거웠습니다.
짜파게티는 사실 어떻게 해도 맛있습니다. 조금 특이했던 건 여기 짜파게티가 살짝 매웠다는 것입니다. 음, 사천 짜파게티가 아니라 일반 짜파게티인데 제가 맛봤을 때는 약간 매콤하긴 했습니다. 김치는 중국산 김치입니다. 김치도 맛봤습니다. 중국산 김치치고 나름 괜찮습니다. 급식김치보다 맛있고 나름 새콤했습니다. 맛없는 김치는 아니었습니다. 싼 가격에 김치까지 국내산을 바라기는 조금 무리가 있긴 했습니다. 돈가스와 짜파게티도 나름 잘 어울렸습니다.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결국 다 먹었습니다. 돈가스 양이 많지는 않은데 세트 메뉴이고 짜파게티랑 같이 먹으니 배가 정말 빠르게 찼습니다. 행복해진의 분식, 좋은 가격에 배부르게 한 끼 먹을 수 있는 분식집입니다. 라면 주문 시 한 가지 라면이 아닌 여러 라면을 선택할 수 있게 한 주인분의 센스도 돋보입니다. 돈가스는 비록 두꺼운 일식 돈가스는 아니지만 경양식 돈가스로 추억을 부릅니다. 오천오백 원의 돈가스와 라면을 즐길 수 있는 가성비 분식집 행복해진의 백석역 방문 시 간단히 점심 한 끼 하기 괜찮은 집 같습니다. 금일의 리뷰가 유용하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술 읽는 청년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